아이고. 날씨를 알려드립니다.
오늘 뽀로로와 친구들이 에디네 집 앞에 모였어요. 무슨 일일까요?
이건 내가 새로 개발한 일기예보 기계야.
일기예보 기계?
응, 로디 시범을 보여줘.
응, 알았어.
어디 한번 볼까? 이건 밤에 바람이 많이 불 것 같아.
그게 뭔데?
바람?
바람이 많이 불 거라는 에디의 말에 친구들은 불안했습니다.
됐어. 확실히 잠궜으니까 안심하고 자도 돼. 포비야!
응, 왜?
바람이 불어서 집이 날아가 버리면 어떡하지?
그런 일 없을 거야. 염려 말고 자, 해리야.
포비는 해리를 달래고 불을 껐지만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.
그래, 잘 자.
밤이 지나고 다시 아침이 됐습니다.
아차! 바람이 많이 불 거라더니 아무렇지도 않았잖아.
에디야.
에디야!
아, 안녕. 너희들 왔구나.
졸려. 한낮인데 아직까지 자고 있었던 거야?
어젯밤에 바람이 너무 불어서 한잠도 못 잤거든.
바람?
응?
우리 집 앞엔 하나도 안 불었는데.
우리도.
우리도.
그래? 이상하네. 그럼 오늘 날씨는 어떨지 볼까?
그럴까? 응.
오늘 밤에는 눈이 많이 올 것 같은데.
그래? 정말 눈이 오는 거 맞아? 믿어도 돼?
정말 온다니까?
친구들은 에디의 말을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습니다.
나와 있어.
다시 밤이 됐어요. 하지만 뽀로로와 크롱은 쉽게 잘 수가 없었습니다. 그리고 루피도 패티도
멀거먼 앨라배마 나의 고향은 그곳, 뱅저를 메고 나는 너를 찾아왔노라.
포비와 해리도 잠을 잘 수가 없었습니다. 다시 아침이 됐어요.
상쾌한 아침이야.
아, 그런데 눈이 많이 온다더니 하나도 안 왔네.
어, 정말?
너희 집 앞에는 눈이 왔어? 아니. 루피 너는? 우리 집 앞에도 안 왔다니까.
얘들아, 안녕.
어? 다들 여기 있었네.
아침부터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너희 집 앞에는 눈이 많이 왔어?
안 왔는데.
우리 집 앞에도 안 왔어. 우리도. 그럼 에디가 거짓말을 한 거야?
이럴 게 아니라 에디네 집에 가보자.
친구들은 모두 에디네 집에 가보기로 했습니다. 그런데 에디의 집 앞에는 눈이 많이 내렸나 봐요.
어?
에디가 눈을 치우고 있네요.
어떻게 된 거지?
어떻게 된 거지?
얘들아, 너희 왔구나. 여긴 내가 다 치웠어. 일단 차에 타.
자,
자, 근데 여긴 눈이 안 왔네.
여기만이 아니야.
우리 집 앞에도 눈이 안 왔어. 우리도.
이상하네. 기계가 고장났나?
고장났나?
로디, 다시 한번 해볼래?
그래.
눈이 올 거라는데. 그것도 지금 당장.
뭐? 하늘이 이렇게 맑은데? 눈이 내린다는 게 말이 돼? 그럼. 정말 눈이 내리잖아.
우와.
그런데 우리 앞에는 안 내리잖아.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지?
저쪽으로 피하자.
눈이 로디를 쫓아다니는 것 같아.
어떻게 된 거지? 다시 살펴보자. 이번엔 번개가 칠 거라는데.
번개가?
이제 도망가자.
집으로 돌아와서 다행이야. 큰일 날 뻔했어.
눈이 많이? 아주 많이 내릴 거래.
눈이 아주 많이?
저런, 친구들은 눈을 피해 온 산을 뛰어다녀야 했답니다.